안녕하세요. 오늘은 튤립 구근을 심어 보겠습니다. 몇 개는 실내에 심고 몇 개는 노지에 심으려고 하는데요. 먼저 화분에 심을 경우 튤립 구근을 겉에 껍데기를 까주셔야 합니다. 껍질이 있으면 이 껍질이 썩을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. 이렇게 깨끗하게 겉에 있는 껍질을 제거해 주시고, 그리고 준비한 토분이 있는데 토분에 흙을 먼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흙은 한 3분의 2 정도 담아보도록 할게요. 저는 흙에 마사토하고 그리고 녹토소 이렇게 섞어 보았거든요. 근데 기존에 산 흙이 원래 혼합토여서 펄라이프라던가 좀 다른 것들도 섞여 있기는 해요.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렇게 튤립 구근을 가운데다 하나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머지 부분도 흙으로 고슬고슬하게 채워줄게요. 튤립을 너무 깊이 심으면 안 되시고요. 꼭지가 조금 나을 정도로 심어주시면 돼요. 요 정도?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튤립 구근에 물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작은 물 조리개로 물을 주고요. 돌아가면서 이렇게 천천히 물을 주시면 돼요. 기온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실내에 두실 경우에는 실내가 요즘 많이 건조하기 때문에 주 1회 정도 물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통풍이 잘 안 된다면 튤립 구근이 썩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베란다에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화분들도 물 주실 때 한 번에 많은 물을 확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리개를 사용해서 물을 천천히 천천히 골고루 물이 다 배들어갈 수 있도록 물을 주시는 게 중요해요. 한 번에 물을 확 줘버리면 물이 골고루 스미지 않고 밖으로 그냥 다 빠져나가 버리거든요. 이렇게 물을 주고 싹이 나는 소식을 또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